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연약함과 믿음은 다른 것 같은데 뗄래야 뗄 수 없는 공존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연약함 가운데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소서라는 그런 믿음의 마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사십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은 당대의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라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트집 잡는 자, 하나님을 탓하는 자로 부르고 계십니다. 욥은 그 하나님 앞에 나를 받아주소서라는 마음으로 그 욥의 마음이 바뀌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은 어떤 자세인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탓하지 않겠습니다의 마음입니다. 이 절 말씀에 트집 잡는 자, 탓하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모든 트집과 탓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이 하나님 이제 탓하지 않겠습니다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홍해 바다의 기적을 보이셨죠. 트집 잡거나 탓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기대하며 나아가실 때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겸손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의 마음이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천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겠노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욥이 왜 의인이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계속적인 질문을 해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욥의 마음속에 비천한 마음, 겸손한 마음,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으로 복된 마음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순종하고, 순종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입니다. 사 절 말씀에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니이다.
오 절 말씀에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했던 그 마음에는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순종하겠노라는 그러한 복된 마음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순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언약궤를 맨 암소가 나옵니다. 그 언약궤를 맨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하다가 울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암소에게 맡겨놨던 사명들을 감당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나를 받아주소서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탓하지 말고 겸손과 순종으로 오늘도 나를 받아주소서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복된 자로 하나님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받아주소서의 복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